네, 성경 말씀 창세기, 창세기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네, 어, 비가 오고 추워진다 그럽니다. 감기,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를 예, 축복합니다. 음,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서 제가 요즘 그 큐티할 때 요한계시록을, 요한계시록을 계속 어, 묵상하고 지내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이 말씀을 보면서 요한계시록이 떠올랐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두 나라가 등장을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세우고자 하는 나라, 그리고 다른 하나는 소돔과 고모라로 대표되는 세상 나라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clears throat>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예, 그 십칠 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려고 하는 일은 아브라함은 뭐가 되는 거예요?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만들고 싶은 나라를 만들어 가시겠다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럼 그 나라는 어떤 나라냐? 그 다음 절이죠. 십구 절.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뭐를 지킨다고요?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여호와를 도, 여호와의 도를 지키는 나라라는 거죠. 그리고 의와 공도, 공의가 넘치는 나라. 누구나가 의롭게 공의롭게 공도하게 살아가는 나라. 누구나가 여호와의 도를 즐겁게 지켜 행하는 나라. 그러한 나라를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또 다른 나라가 등장하는데 소돔으로 대표되는, 소돔과 고모라로 대표되는 나라입니다. 지금 아브라함, 하나님이 세우고자 하는 나라는 아브라함 하나밖에 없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비유하시듯이 겨자씨 하나일과 같습니다. 누룩 하나와 같습니다. 너무 보잘것없습니다. 근데 세상 나라, 소돔과 고모라로 표현되는 이 세상 나라, 소돔과 고모라는 어떻습니까? 돈이, 돈이 많아도 너무 많아. 사람도 너무 많아. 세상 나라는 겉으로 보기에 부유하고 강하고 사람도 많고 그리고 거기에는 엄청난 환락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쾌락이 있고 그런 나라라는 거죠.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만들고자 하는 나라는 시작되는 점은 너무 작습니다. 그리고 세상 나라는 너무 큽니다. 그러나 그 결말을 한번 보시면 세상 나라는 어떻게 되죠? 세상 나라, 소돔과 고모라는 어떻게 되죠? 멸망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되죠? 든든히 서게 됩니다. 요한계시록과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요한계시록을 가만히 보면 세상 나라 바벨론으로 대표되잖아요. 그렇게 큰 나라가 있어요. 그렇게 강한 나라가 있어요. 얼마나 강했으면 용으로 표현되고 짐승으로 표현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그 나라를 좋아라 하고 쫓아갑니다. 그러나 그 나라는 결국 어떻게 되죠? 멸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새 예루살렘 성, 새 하늘과 새 땅은 든든하게 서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만 봐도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를 주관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모습을 한번 볼 수 있기 원합니다. 어, 맨 처음에 아브라함이 장막문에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이 많은 곳에 장막문에 앉아 있었는데 그날은, 그날은 아주 뜨거운 날이었어요. 더운 날이었어요. 장막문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세 사람이 뜨거운 더운 날에 막 어디를 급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유, 이 더운데 어디 가시냐고, 잠깐만, 이 잠깐만 좀 목이라도 축이시고, 예? 쉬었다 가시라고 해가지고 그 세 사람을 아브라함 집으로 초대를 합니다. 그리고 발을 씻겨드리고 음식을 해서 대접을 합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세 사람이 누구였어요? 하나님, 하나님과 두 천사였어요. 수행하는 두 천사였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아, 너한테 아들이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원래 가려고 했던 곳은 어디예요? 소돔과 고모라였어요. 그 소돔과 고모라로 두 천사를 보내게 됩니다. 본문 이십이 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그 사람들이라는 것은 세 사람 가운데 두 사람이죠. 그죠? 두 사람이 떠나서 소돔으로 향하여 갔습니다. 그러면 한 분이 남아 계시겠죠? 근데 그 한 분을 누구라 그래요? 하나님이라 그래요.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단 둘이 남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 이십삼 절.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로 간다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딱 알아차렸어요. 아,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러 가시는군요 했어요. 근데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아브라함은 누구를 살려달라는 이야기예요? 의인을 살려달라는 이야기예요? 악인을 살려달라는 이야기예요? 네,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는 네? 의인도 있고 악인도 있는데 누구를 살려달라는 거예요? 악인을 살려달라는 거예요? 의인을 살려달라는 거예요 지금. 그죠? 제가 틀린 거 아니죠? 의인을 살려달라 그런 겁니다. 하나님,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렵니까? 그 다음 이십오 절입니다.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주께서 이같이 하사 악인과 함께 누구를 죽여요? 의인을 죽이심은 뭐 한 거예요? 부당한 거예요. 의인을 악인과 같이 죽이시는 것이 부당하다고 두 번이나 말합니다. 부당하오며 부당합니다. 그러면서 그 성읍을 용서해 줄 것을 말을 해요. 근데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중심 가운데 있었던 것은 뭐였냐 하면 이거예요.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아브라함은 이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은 의인을 살려달라고 하면서 동시에 아브라함의 진짜 관심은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을 심판하실 하나님이 정의를 행하셔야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지 않습니까? 근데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신다면 공의로운 하나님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지금 누구를 위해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결론은 하나님을 위해 간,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간구하는 것도 있지만 진짜 아브라함 중심에는 누구를 위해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위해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의 의인 열 사람만 있어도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성을 심판하지 말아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사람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의인을 사랑하지만, 하나님 백성들을 사랑하지만 그보다 더 우선했던 아브라함 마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람 사랑하는 거 중요하죠. 근데 그보다 앞서 무슨 계명이 있죠? 첫 번째 계명은 뭐죠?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두 번째 계명이 사람을, 이웃을 사랑하는 것. 구약을 요약하면 이 두 가지입니다. 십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이, 열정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설교의 제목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심이 아브라함에게 있었습니다.
비슷한 상황이 출애굽기에도 나옵니다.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 사십 일 동안 두 돌판 십계명을 받습니다. 그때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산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에게 이렇게 말하죠. 우리를 인도한 신을 만들어 달라. 그래서 뭘 만들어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앉아서 먹고 마시고 뛰놀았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 구 절과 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금송아지 앞에서 절하고 춤추고 뛰놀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이사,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진멸하겠다 그랬습니다. 그때 모세가 뭐래 그랬는지 아십니까? 다음 보겠습니다. 십일 절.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그 다음 구절 보세요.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달라, 살려달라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사람들을 다 죽이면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집니다. 이 사람들 산에서 죽이고 땅에서 죽이려고 데리고 나왔다고 세상 사람들이 다 말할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모세는요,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단순히 이스라엘 사람들 살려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사람들을 살려주십시오.
이것이 모세의 중심에 있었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정, 열심입니다. 주기도문에서 첫 번째 기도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가 첫째로 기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첫째로 기도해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이겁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바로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기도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가져야 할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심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은 쉽게 무너지고 쉽게 변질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수많은 제자들이 따르고 수많은 사람들이 따를 때 예수님 다른 마음 안 드셨을까요? 이 사람들 조금만 하고 그 능력 많으신 조금만 하면 로마 제국과 같은 제국 못 만드실까요? 징기스칸보다 더 큰 제국 만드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사람, 제자들이 그리고 사람들이 그것을 원했어요. 십자가를 지지 마시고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사랑해 보셨나요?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 말을 들어줘요, 안 들어줘요? 안 들어줘요. <laughs> 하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셨어요? 사랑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사랑하셨어요? 사랑하지 않으셨어요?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하는 제자들의 열망, 사랑하는 사람들의 열망을 예수님은 듣지 않으셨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그 다음 구절이에요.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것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려면 십자가를 지는 길밖에 없습니까? 제자들의 마음의 소원, 열망들 다 거부하고 십자가를 지셨던 것입니다.
바울의 고백을 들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입니다. 이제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우리 살아가는 시대 어떻습니까? 우리 살아가는 시대는 사람이 우선인 시대입니다. 한마디로 인본주의 시대입니다. 인간이 최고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더 중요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별금지법이 나오는 것입니다. 소수의 사람일지라도 인간이 하는 모든 것은 존중받아야 한다고, 심지어는 동성애까지도 존중받아야 한다고, 비난받으면 안 된다고 난리입니다. 어쩌면 우리 사는 시대에 가장 필요한 신앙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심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것이 없으면 사람들을 만족시키게 하려 되고, 교회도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고 세상과 타협하게 될 것이고, 우리들도 그렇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수요예배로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바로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심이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 신앙생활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지름길인 줄로 믿습니다.